물론 평소에는 우리 대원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외롭지는 않습니다. 취미탐험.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탐험대장 곰씨고요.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. 와! 딱히 특별한 이벤트는 없었지만 그래도 축하 메시지도 받고 선물도 많이 받았습니다. 뭐 커피나 케이크 같은 것도 쉽게 쉽게 쿠폰으로 왔고요. 또 좋은 책도 쿠폰으로 받고 또 심지어는 홍삼까지 쿠폰으로 받았습니다. 장난 아니죠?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워낙 남들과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주변에 꾸준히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친한 지인들은 다들 바쁘다 보니까 얼굴을 마주보고 놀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조금씩은 쓸쓸한 느낌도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1년에 한 번 정도는 다들 축하해준다고 선물도 보내주고 연락도 해주는 거 보면은 제가 나쁘게 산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평소에는 우리 대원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외롭지는 않습니다. 진짜예요. 자, 아무튼 제가 받은 선물 중에 뭔가 좀 특별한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같이 결정을 좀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취미탐험의 로고인데요. 현재 쓰고 있는 로고는 제가 직접 다양한 도형들을 조합해서 만든 곰돌이입니다. 약간 제가 의도한 거는 호기심도 많고 다양한 취미들을 갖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인데 여러분이 보기에도 그랬나요? 아무튼 어설프긴 하지만 그래도 현재까지의 공식 로고였습니다. 그런데 이번 생일을 기념해서 제 동생, 그러니까 친동생입니다. 친동생이 자기 와이프한테 시켜서 취미탐험의 로고를 새로 그려서 보내줬더라고요. 디자이너라서 그런지 정말 금손의 그런 실력이었습니다. 보세요. 자, 처음에는 이런 이미지였는데요. 저는 약간 앞머리가 있었으면 해서 앞머리를 주문했더니 또 이렇게 만들어 주더라고요. 진짜 잘 그렸죠. 정말 저도 마음에 들어서 여기저기 자랑을 많이 했는데요. 주변 반응을 보니까 앞머리가 없는 게 좋다 또는 앞머리가 있는 게 좋다 이렇게 갈라지는 반응들이 나왔습니다. 둘 중에 한 개를 딱 고르기가 쉽지가 않았는데요. 우리 취미탐험의 로고이다 보니까 우리 대원들과 함께 결정을 하면 좋겠다 싶어서 투표에 붙이려고 합니다. 저는 정말 둘 다 좋으니까요. 여러분이 보시기에 느낌이 딱 오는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르시면 되고, 참여 방법은 댓글로 마음에 드는 거 쓰시거나 또는 이쪽을 눌러서 투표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이벤트처럼 따로 선물을 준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결정한 것에 따라서 공식 로고가 만들어지고 또 영상에도 쓰일 것이고 나중에는 스티커로도 만들려고 하니까요. 여러분의 결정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. 과연 둘 중에 어떤 것으로 결정될지, 여러분이 어떤 걸 더 좋아할지 궁금합니다. 딱 일정한 기간을 정해놓지 않겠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그 의견이 기울어지면은 그쪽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오늘 생일인 대원이 있나요?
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기분 좋은 하루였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면서 오늘의 취미탐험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즐거운 탐으로 같이 놀겠습니다. 또 볼게요. 바이바이. 재수씨 고맙습니다. 따봉.